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예, 인적실수 방지 과정의 mistake 심리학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인지적 불협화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인지적 불협화 이론이라고요. 미국의 훼스팅거 교수님이 제창한 이론인데요. 예, 보상이 클수록 받아들이기 쉽다. 이런 내용인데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만일에 고가의 물건을 구입한 경우는요, 구입한 후에 그 상품의 광고지를 자주 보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구입하기 전에 보는 것보다 구입하고 나서 상품의 광고지, 구입하고 나서는 광고지 볼 필요가 없는 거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거죠. 왜 그런가 하면, 예를 들어 자동차를 샀는데 자신의 판단이 틀리지 않았음을 확인하려면 <laughs> 돈을 많이 투자했는데 혹시 내 판단이 틀린 것이 아니냐, 잘못 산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가방이나 양복을 이제 고가로 구입하면은 이제 그 상태에서 잡지를 보는데 우연히 최신 유행이라는 게 이제 보이면 아, 안심한다는 거죠. 아, 내가 잘 샀구나. 장시간 기다린 후에 먹은 음식, 과자는 맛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걸 인지적 불협화 이론이라고 그러는데요. 사람들은 복수의 인지 사이에 불협화를 피하려고 행동하는 거죠. 마음이 불편한 것을 피하려고. 불협화가 생긴 경우 그것을 줄이는 방향으로 인지를 변화하고 이렇게 노력하고요. 불협화가 크면 클수록 해소 동기도 높아지고 인지의 변화도 커진다는 거죠. 특히 차를 구입할 때는요, 부부가 같이 가서 같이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왜? 부부가 같이 운전하는 경우에 만일 남편 혼자 결정하게 되면 아내의 불평이 자연적으로 나온답니다. 백미러가 잘 안 보인다. 백미러 잘 보이는데 백미러가 잘 안 보인다. 주차하기도 어렵다. 핸들이 너무 무겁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혼자 결정하면, 남편 혼자 결정하면 아내가 만일 같이 결정하게 되면 비록 이렇게 백미러가 잘 안 보이고 주차하기 어렵고 핸들이 좀 무거워도 아내도 자신이 결정한 차를 나쁘게 이야기 안 하겠다는 거죠. 왜? 내가 결정했기 때문에 나쁘게 얘기하면 내가 불편한 거죠, 마음이. 왜냐하면 인지적 불협화가 불편함이 생기기 때문에 내가 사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이걸 감수한다는 거죠. 불평이 안 나온다는 거죠. 그럼 이게 이제 우리 현장 업무에 적용하면 예를 들어서 영업 방침이라든가 사고 방지 대책을 수립할 때 top-down이 아닌 bottom-up이 바람직하다. 그러니까 위에서 정해서 그냥 내려보내면은 다 불평할 수밖에 없는데, 일선의 사원들이, 현장에 있는 사원들이 회의에 참석해서 같이 그 총의로 결정을 하게 되면 bottom-up이죠. 내려온 거나 올라온 거나 똑같이 top-down, bottom-up이 똑같은 동일한 결론이 날지라도 전원의 협력을 얻어낼 수 있는데, 예를 들어 해보니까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방법이 안 맞아 등의 불만이 생길 때, 근데 그걸 자신이 결정한 것이잖아요. 또 찬성했다는 인지하고, 그렇지만 방침에 대한 마이너스 평가에 불협화가 생긴 게, 내가 찬성했는데 좀 마이너스 평가를 하기에 불편한 거죠. 불협화가 발생되죠. 그래서 이 불협화를 해소시키려는 의지가 자연적으로 도출돼서 어떤 동의를 얻고 같이 이렇게 협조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갈 수 있다. 그런 내용으로 우리가 심리학적으로 좀 우리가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